가진 자들은 법 위에 서고 힘없고 약한 사람들은 계속해서 법 아래 깔려있는 현실이 오늘날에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에도 고급 향응에 수백만 원어치 접대를 받은 법조인들은 간단한 주의 조치로 끝난 반면에 자판기 커피를 마시려고 팔백 원을 가져간 버스기사는 해고를 당했고, 하청업체 직원이 사무실 냉장고에 초코파이 꺼내 먹었다고 해서 절도 혐의로 재판에 지금 회부되어 있기도 합니다. 작은 도둑질은 죄가 아닙니다 라는 뜻이 아니라 공의가 무너지고 형평성이 사라진 사회, 그것이 바로 오늘날 도둑질이 만연하게 일어나는 이 세상의 한 단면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죠. 돈이 최고의 가치가 되어버린 사회에서 그 돈을 얻기 위해서는 불법을 행해도 되고 거짓말을 해도 되는 그런 사회, 남의 것을 훔쳐가다가 잡히게 되더라도 사기쳐서 다른 사람의 전재산을 다 가져오는 범죄를 저질렀다 하더라도 결국은 법의 처벌을 피하게 되거나 금세 사면될 거라고 생각되는 세상, 그런 세상에서 정직하게 살아가면 결국 손해를 보고 남의 것을 탐하지 않고 나에게 주어진 것에 자족하며 살게 되면 그를 보고 정직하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보 아니냐? 너무나 어리석다 라고 말하는 이런 세상이야말로 도둑질을 계속해서 부추기는 세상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죠.